경호 씨,
왔어요? 앉아요.
무슨 일이에요, 갑자기?
나 오늘 사표 냈어요.
네?
미국에서 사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가서 일 도우려고요.
그럼 미국 가는 거예요?
네. 그래서 말인데 나 따라서 같이 안 갈래요?
에? 아, 저도요?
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요.
아니요. 그보다 경호 씨 나한테 실망 안 했어요? 나 불임인 거.
내가 말했죠? 제니 씨는 내가 지켜야 할 내 가족이라고. 여기만큼 풍족하게 못 살지도 몰라요. 어쩌면 더 고생할 수도 있고 생각보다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. 그치만 나 믿어주면 제니 씨는 행복하게.
갈게요. 갈래요. 거기 가서 우리 새로 시작해요. 처음부터요.
그래요. 우리 가요. 거기 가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해요. 제니 씨는 내가 지켜야 할 내 가족이라고. 우리 가요. 거기 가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해요. 내가 이 손 절대 안 놓을게요. 평생 지켜줄게요.
어, 밥 먹는구나.
네.
배 많이 고팠어?
급식을 먹긴 먹었는데 축구하고 왔더니 배가 다 꺼졌어요.
내가 뭐 좀 만들어줄까?
네? 네.
자, 맛있어?
네, 최고예요. 누나가 만든 음식 진짜 맛있어요.
냄새 죽인다.
그러니까요.
아,
음, 역시 형수님 요리 솜씨는 진짜 최고라니까.
아, 맛있다. 정말 끝내준다. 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그래요. 예. 예, 준비해요. 예.
은현수 씨 말이야. 도대체 뭔 일로 짐 싸들고 나온 거지?
그 남편이 집에까지 헐레벌떡 뛰어온 거 보면은 남편이 뭐 잘못했나 싶기도 하고.
음. 아우, 도대체 우리 엄마는 무슨 생각으로 남의 부부싸움에 끼어들겠다는 거야. 아유, 참.
에이, 끼어드는 게 아니라 은현수 씨가 우리 서준이 조카 생명의 은인 아니야. 그러니까 도와주시려고 그러는 거지. 나 그 마음 이해가 되는데.
아무리 그래도 집에 장가간 손주가 있는데 집안에 외간 여자 들이는 게 말이 돼?
에이,
저 이것 좀 드세요.
아, 예, 예, 여사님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예, 앉으세요.
네.
예.
고마워요. <laughs> 아, 근데 여사님은 딸이 하나라고 하셨던가?
네.
이 여사님 닮았으면은 따님이 아주 선하시겠다.
아유, 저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착하고 따뜻하고 예쁘고.
<laughs> 아이고, 이 여사님 그 하루에 세 마디도 안 하시는 분이 따님 얘기 나오니까 아주 신이 나셨네.
그러게.
애틋하신가 보다.
아유.
저, 딸은 잘 살아요?
네.
<laughs> 응, 응. <laughs>
부르셨어요?
너 이게 뭐야? 누구 맘대로 회사에 사표를 써?
그만두겠습니다.
이 회사는 네 회사야. 여길 그만두고 어딜 가겠다고?
이 회사 싫습니다.
뭐?
미국 가서 사업하는 친구 도와주기로 했어요.
어디서 말도 안 되는. 시끄럽고 대복상사 지켜. 내가 이 대복상사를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지켜왔는데.
그래서 싫다고요. 여기 끔찍해요. 지옥 같아요.
뭐?
저 여기서 못 살겠어요. 엄마랑 형 보면서 사는 거 숨 막혀요. 그러니까 제발 가게 해주세요. 제발요.
봤지? 절대 안 돼. 넌 아무 데도 못 가. 넌 내 아들이야. 내 말이라면 무조건 따라주고 응원하던 착하고 온순한 내 둘째 아들 복경호라고. 그러니까 내 말 들어. 나가봐. 은현수 그 망할 게 들어와서 내 아들들이 다 저 모양이 됐어. 너 내 손에 걸리기만 해. 어, 세란아.
어, 저 복희야. 통화 괜찮아?
그럼 바빠도 하나밖에 없는 친구 전화 받아야지. 무슨 일이야?
어, 별일 없지?
뭐 그날이 그날이지. 왜? 그게 궁금해서 걸었어?
<laughs> 아니, 저 실은 물어볼 것도 있고 해서.
뭐?
아, 수원의 부부 저, 무슨 일 있어?
어?
아니, 혹시 저 수호랑 은현수 씨 싸웠어?
그건 왜?
아니, 은현수 씨가 저 짐 싸들고 황금한의원에 와 있다는데 저 무슨 일인가 궁금해서.
우리 현수가 황금한의원에 있다고?
어, 그렇다네. 아, 준하가 아침에 선생님 댁에 갔더니 은현수 씨를 봤나 봐.
아유, 거기 있었구나. 아, 그런 줄도 모르고 난 얼마나 가슴 졸이고 걱정했던지.
무슨 일인데?
어, 별건 아니고 내가 좀 혼냈어. <laughs> 내 딴에는 엄마 같은 마음으로 나무란 건데 걔 입장에선 역시 난 시어머니였던가 봐.
어, 정말? 아니, 그럼 혼 좀 냈다고 짐 싸들고 가출했다고? 아, 아니, 은현수 씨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저, 아, 아니, 저, 어, 내 말은 다른 뜻은 아니고. 아, 워낙 은현수 씨가 사람이 좀 순하고 참하다 보니 상상이 잘 안 돼서.
그래. 가족으로 살면서 다 안다고 생각했던 나도 뒤통수를 맞았으니.
도대체 뭐 때문에 혼낸 거야? 엊그제까지만 해도 인공수정 할 거라고 좋아하더니.
어, 나중에.
어? 어.
뭐 어찌됐든 황금한의원에 있다는 거지?
음, 거기 있으니까 마음 놓고 있어.
어쨌든 전화줘서 고맙다. 걱정해줘서 고맙고. 이 버러지 같은 게 집안 망신을 시켜도 유분수지. 허, 오냐, 거기 있었다 이거지?
어디다 뒀더라? 응? 아유, <laughs> 여기 있다. <laughs>
어, 오셨어요?
아, 예. 아니, 뭐 좀 두고 가서요. 뭐 다시 나가봐야 돼요. 아니, 근데 그건 뭐요?
아, 간식 좀 만들어봤어요. 저, 냉동실에 지난번에 먹다 남은 송편들이 있길래 송편 마탕 좀 만들어봤는데 맛 한번 보시겠어요?
송편으로 마탕을 만들어요?
<laughs> 네, 저, 고구마 마탕 하듯이 송편을 살짝 튀겨서 설탕 시럽에 졸이기만 하면 금방이에요. 저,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아니 뭐 난 엄마 거요?
<laughs> 네, 출출하실 것 같아서 오늘 진료 일찍 끝나는 날 맞죠?
아, 예. 저, 저기요.
네?
엄마는 묻지 말랬는데 난 아무래도 궁금해서 도대체 집 왜 나왔어요?
아, 그게...
안녕하십니까?
강 회장님? 어, 이봐요. 거긴 우리 살림집인데 함부로 올라가면 어떡해요?
나와.
싫습니다.
짐 갖고 내려왔습니다.
갖고 나가.
네.
함부로 손대지 마세요!
따라 나와.
싫다고 했죠?
너 정말?